어, 녹화 시작합니다. <laughs> 오케이, 녹화 시작합니다. 오케이, 좀 늦게 시작했네. 아! 뭐야 이거? 헛! 뭐지 이거? 어? 뭐야? 어, 뭐지? 오케이. 어, 안녕하세요. 오케이. 어, 언어온이다. 어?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좋은 거 아니야? 좋은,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팔로우 감사합니다. 좋은 거 아니야? 좋은 거지? 오케이, 암냠냠! 오케이. 어, 슬로우 모드. 아, 조각났어. 음, 꿀, 꿀만 맞았네. 이거 좋은 거잖아. 오케이. 이거, 이거 옛날 제가 노멀은 해만, 마, 노, 어, 노멀은 많이 해봤거든요. 어, 그, 뭐냐. 아이작 노멀 그거 뭐지? 옛날, 옛날 그건 좀 해봐가지고, 이거 뭐 레어템인가 좋은 템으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거 쓸게요. 헤헤. 어, 뭐야. 오씨. 아이작 너무 오랜만인데, 그 다음에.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잘해야죠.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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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러고, 아, 진짜. 자식들이 누굴, 어? 누굴 시다바리로 하나, 지금. 어. 에, 에, 좋아. 뭐 아무것도 안 주네. 어어. 얘들 뭐냐, 노랑색 얘들은. 아, 일단은 지금 너무 약해요, 초반이라. 꿀밤 한 대 맞아서 그런지 더 약한 것 같기도 하고. 아, 아 똥, 똥구멍. <laughs> 아, 잠시만. 이거 뭘로, 뭐라 불러야 돼, 얘들을? 어, 잠시만. 아, 그, 좀, 예, 아, 아니, 아닙니다. 노코멘트. 오케이. 템 설명을 해드림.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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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싶다. 근데 아래, 아, 몰라. 폭탄 어떻게 얻죠? 이게 아끼자. 이게 폭탄 아끼자. 어. 아, 이 자식들 너무, 아, 싫어, 싫어, 싫어. 싫어요! 아, 진짜! 아, 진짜! 아, <laughs> 짜증나. 아, 야, 너무 오랜만인데? 그 다음에 모자 쓴 거 같아. 나 유다 같아, 유다. 홍, 홍마가자가지고, 아, 씨, 홍마가자가지고. 이게, 그냥 폭탄이 없어가지고. 한국말 가는데. 일단 가자, 그냥. 어, 이제 뭐지? 미라네. 별로, 별로 안 센, <laughs> 잠시만, 잠시만. 별로 안 센 일로 알고 있었는데, 좀 세네. 아, 뭐야, 거미. 오케이. 지금 세 대 맞았죠? 그래, 죽진 않을 거야. 세 대 맞았으니까. 오케이. 아, 가세요. 빨리 가세요. 가세요. 집으로 가세요. 아니, 아, 저승샷. 오케이. 아, 몸 때리자. 아, 자꾸 소환하네. 아, 안 그래도 약해 죽겠는데. 아. 오, 유도탄.
한유도 하시네. 오케이. 아, 진짜. 아, 그만 소환하세요. 아! 아, 한 대 맞았다. 이제 두 대 맞으면 죽어요. 설마 두 대 맞겠어요, 여기서? 그쵸? <laughs> 얘도 두 대 맞겠어. 어어어! 뭘 몸 때려, 몸, 몸, 몸. 아! 아! 아, 안 돼요! 안 돼요! 여기, 여기서 죽을 수 없어! 안 돼! 안 돼! 아! 아, 왜 갑자기 눈물 발라줘! 아! 안녕하세요. 오케이. 어? 아. 아! 아이씨, 아. 아니, 아니, 아, 잠시만 기다려. 오케이. 아, 어, 뭐야, 뭐, 왔다? 오케이. 오케이. 아, 조용히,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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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확진 마! 에? 그러니까 조커가 아니네. 아, 안녕하세요. 어, 맛있죠? 어. 와우, 원더풀. 잠시만. 에, 오지마! 에, 사생팬. 오케이. 어. 하! 오케이, 잡고. 오케이, 잡았다. 오, 나이스. 어, 어, 아, 또 날 뻔했는데. 먹고, 저 가자. 오케이, 나이스! 하하하하. 좋아, 이런 판, 예, 이런 판을 해야지. 바람판은 별로 하기가, 하기가 싫어요. 근데 저거 못 꺼내 먹으면 그냥 그건가? 그냥 목숨만 그 뭐 오십 퍼센트 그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좋은 걸로 알고 있으니까 그냥 가지고 있죠. 어차피 뭐 버릴 수도 없잖아. 그쵸? 오케이. 여기 뭐 여기 까보자, 까보자. 폭탄 많아. 동전! 아. 헛, 안녕히 계세요. 가자. 아! 뭐지? 아, 그냥 가자. 어어. 똥들, 똥들. 어, 똥들 없애주고. 아! 아니, 왜, 아, 왜 이렇게 못 피하겠지, 눈물을? 옛날에 잘 피했는데. 아, 진짜. 옛날에 그냥 피했는데. 어? 아, 저 애매하네. 돌려야 되나? 돌려야 되겠죠? 그래, 돌리자, 뭐. 뭐 있겠어요, 그쵸? 뭐지, 이거? 뭐야, 이거? 얘 많이 울어. 많이 슬픈가봐. 뭐지? 약간 변함이 없는 것 같은데? 약간 공속이 빨라졌나? 잘 모르겠다. 쓰레기예요? <laughs> 아, 그냥 하자. <laughs> 아, 여러분들, 여러분들 즐기려고 하는 겁니다. 즐기려고. 어, 너무 진지하게 하지 마세요. 제가 재밌으려고 여러분들 같이 하는 거니까 너무 진지는 안 됩니다. 별로 안 좋은 건가 봐요. 좀 반응이 별로 너무 안 좋은데. 여기, 여기 비밀방 있겠지? 잠시만. 이 상자가 있었죠. 좋았어. 이 비밀방 있겠지? 아, 예리합니다, 랑끼띠. 오케이. 어?
아, 오, 좋아, 좋아. 아니, 돈 가지고 뭐해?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가자. 이게 무슨 효과인데요? 저거 눈물 세 방울? 저게 뭐지? 근데 얘가 많이 울어. 얘 원래 뭐 캐릭터가 점점 흉측해질수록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점점 나쁜 얘일수록 <laughs> 나쁜 얘? 나빠, 나빠 보일수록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으아메! 아, 이걸 왜 맞아! <laughs> 아니, 이걸 왜 맞아? 오늘 다잉라이트 업데이트 돼가지고 한글 패치가 오류로 안 켜져요. 그래가지고 오늘 아이작하게 됐습니다. 음, 하긴 나도 다잉라이트 하고 싶었는데. <laughs> 다잉라이트, 다잉라이트가 계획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쩔 수가 없었어. 아, 오케이. 아우, 잡혔네. 죽어, 죽어. 아, 난 얘들이 좀 싫더라. 좀 단단해가지고. 좋아! 어? 어? 그냥 먹어야 되겠지? 돌릴 수도 없는데. 어, 이렇게, 왜, 이렇게 말라 보이냐, 얘? <laughs> 얘 골반이 보이는데? 뼈로? 그냥 가자. 한글 패치 최신 버전이 몇이 최신이냐고요? 몰라요. 저번에 있는 일 점 이 점 사였는데 이번에 하니까 꺼졌어요. 다른 분들도 다 그랬다고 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얘들아 얘들아. 오케이. 와, 얘들 많다. 얘들아 얘들아 천천히. 사인은 다 해줄게. 오케이. 아, 무빙! 오케이. 야! 야! 어, 오케이. 이제 맞으면 안 되죠. 이 스테이지니까. 맞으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럼 악마방에 안 뜬다. 오케이. 오, 뭐야. 가자. 어, 알약? 어, 나 알약 있네? 아! 멍청해졌어. 아! 예! 작아졌네. 오케이. 작아진 건 좋은 걸로 알고 있음. 오케이. 감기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speed up 알약 하나. 아, 그거였구나. 그러니까 알약이 어디서 갑자기 생겼나 했네. 예, 오, 뭐냐? 아, 약발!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닌데. 어, 이거 들고 가자. 오케이. 어차피 뭐 유도에, 어, 뭐, 저, 저, 색, 색돌. 어, 뭐지? 왜 이리 안 돼? 오케이. 아, 아, 나중에, 나중에. 아, 지금 먹자, 뭐. 음. 혹시 알아요? 제가 네 대 맞을 줄? 네 대 이상 맞을 수도 있어. 예.
가지고. 이게 근데 아직까지는 쉽네요. 무기 막 그런 거 없는데. 호자. 아, 잠시만. 아, 애매하네. 여기 복잡해. 어. 아! 아! 이걸 왜 맞아? 아니, 이걸 왜 맞아? 난 피했는데 아래로. 예, 여기 아래서. 좋아서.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예. 별로 좋은 선택은 아니었던 것. 아, 빨리 죽어. 어, 야, 잘 가라. 오케이, 오케이, 열쇠다. 아, 뭐지? 왜 이렇게 길지? 어, 잠시만. 어, 형님들! <laughs> 형님들! 많으니까 무서워요. 어, 어. 야! 어. 오케이. 됐다, 됐다, 다 잡았다. 아, 죽어. 오케이. 열쇠 되게 잘 나온다. 예, 동전. 맛있죠? 어, 어, 이 자식들. 어, 방귀 끼는 거 보소. 맞아, 얘는 데미지 안 입지? 아닌가? 입나? 얘들 피부가 이상해. 늘어졌어. 눈도 없네. 어우, 예, 가자. 지금 그냥 바로 들어간 게 낫겠죠? 그래, 나 가자. 왕 어렵겠어요. 그렇지. 아, 근데 폭탄이 없다. 아, 아, 폭탄이 없다. 이런 일은 폭탄을 잡아야 되는데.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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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좋아, 좋아, 좋아. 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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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때. 어, 어, 똥으로 길막당했어. 어, 예, 똥, 똥 좀 없애. 아, 얘 뭐야? 왜 안 죽어? 아, 아. 오케이, 잡다. 아, 에, 어, 어, 뭐야? 어, 타코야끼. 아, 열다. 그래. 아, 똥 좀 치워봐라, 인마. 오케이, 제발, 제발, 제발. 야! 아! 야, 나쁜 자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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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제일 싫어. 아, 뭐야, 뭐야, 왜 돌려? 어, 어, 뭐야, 뭐야, 돌리니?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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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돌리네, 이번엔? 어, 뭐야? 어, 뭐 돌리는 게 뭐야? 패턴이 뭐지? 패턴 하나 더 생겼네? 옛날에는 아니랬는데? 어, 뭐야? 옛날에 이 패턴 없었는데? 석탄? 아, 진짜, 아, 뭐야. 아, 맞으면 빙글빙글 도는구나. 오케이, 알았어. 아니, 좀, 좀 많이 맞네, 내가. 와! 오케이, 피했다.
와! 와! 오케이. 와! 와! 오케이, 잡았다. 먹을까요? 돌릴까요? 먹을까요? 돌릴까요? 먹을까요? 돌릴까요? 먹을까요? 돌릴까요? 솔직히, 아, 데미지, 솔직히 데미지긴 한데, 돌릴까 먹을까? 돌리자고요? 음, 음, 그래! 다 했어, 어따씀. 아! 네! 아, 잠시만. 아, 아무, 뭐야, 이거 누구야, 뭐야, 이거 뭐야? 아, 개 같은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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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꿈이야! 아, 아, 빡친다. 쟤 뿌린다, 쟤. 아, 뭐야, 이게. 아, 똥가루 뿌리고 다니잖아. <laughs> 뭐야, 이게. 아, 마법진! 와우. 아, 진짜 똥가루 진짜 싫다. 황금방이나 갑시다. 황금방 뭐 알아요? 좋은 거 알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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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진 소환! 뭐야, 왜 소환 안 되냐? 아, 설마 그냥 진짜 정직한 동그라미 해야 되는 거? 그냥 대충 하면 안 되나? 오케이. 제발, 제발. 하하. 아이씨, 뭐 돌방도 없고 그냥 가야지. 아, 오래 살겠나. 아, 석탄 먹을걸, 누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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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점 갈걸 그랬나? 맞다. 상점 갈걸. 그러니까 얘 랜덤, 랜, 랜덤 눈물. 메이즈네. 어, 뭐야. 형님들? 어, 마법진! 잠시만. 아, 마법진을 그리기 자체가 어려운데. 애초에 아이작 하면서. 똥템, 똥템. 마법진! 후! 좋아. 제발. 아, 폭탄. 어, 폭탄 없었는데. 달방? 아니야, 들어가지마. 필요 없다. 니? 어, 보스방. 오케이, 보스방 일찍 발견하면 좋죠. 예, 게이지 채우고 옵시다. 예. 와. 어, 뭐야! 얘 뭐야, 얘! 왜 이런 패턴도 있었어? 토하네, 막. 어이가 없다. 처음 맞아. <laughs> 처음, 처음 보는데? 어씨, 아. 예. 어이가 없네. 아, 맞으면 안 되는데. 저 패턴 나만 모르고 있었던나? 아, 뚱보들, 뚱보들 가세요. 예, 상점 들어가 보자. 상점에 좋은 거 있을지도? 이거 먹어야지. 가자.
오유라고 뭐라 하지 마세요. 지금 템이 안 좋은 걸 나보고 어떡해. 아! 어, 어. 얘들이 안 녹아. 아, 오케이. 오, 잡았다. 아! 아, 좀 깜빡이 좀 켜고 들어오세요. 네. 잡고 열쇠, 열쇠 진짜 많이 나오네. 자, 이제 가자. 보스방. 보스방 가자. 아, 얘, 얘 짜증난, 얘 센 얘, 센, 센 얘인 걸로 알고 있는데. 마법진! 어, 마, 마법진 그리기 무섭다. 뭐야. 와, 마법진! 안 돼! 안 돼! 어, 맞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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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마법진 데미지도 약하네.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악마방 안 나왔겠지? 안 나오겠지? 아, 우울하다. 우울하다. 아이템도 안 나와서. 어. 어, 예. 황금방이요? 황금방 나중에 가려고요. 아, 왜, 왜 보스 안 나와? 오케이, 여기 있다. 오. 와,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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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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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잡았다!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나올 리가 없죠. 그냥 가자. 그냥 다시 할까? 어, 뭐야. 아니야, 여기서 역전한다! 나! 나! 아, 개안 뜨고 한 대 더 맞았어. 아, 아 기다려봐요. 황금방 찾고 저거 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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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아이작 찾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둡다. 황금방이, 황금방이 근처에 있었으면 좋겠네. 나이스! 어, 저 별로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네. 어! <laughs> 왜 이렇게 좋냐? 오케이, 이거 저주 면역 아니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제발. No. 저주 면역이죠, 이거? 이건 알고 있어. 이거 뭐지? 이거 돌려야 되죠? 폭, 폭탄을 돌리라고요? 오케이. 원래 아이작 졸려요. 보고 있으면. 헉, 이거 좋은 거 아니야? 펫! 좋은 예로 알고 있는데? 그, 그 다음 방 돌고 있을게요. 님들이 말해주세요. 아시겠죠? 예. 근데 이거, 얘 머리에 노린 겁니다. 좋아. 좋았어. 노린 거예요, 노린 거. 예, 한 번에 싹 사라졌죠? 어차피 첫 번째 방이라 안 나와요. 동속 빠른 애 먹으라고? 오케이. 냠! 오케이. 가자. 아, 쟤, 그래! 어? 처음 스타트도 좋았는데, 방금은. 네, 좋았네요. 할 말이 없네요. 방금은 왜 그랬지, 근데? 오케이. 오, 오, 얘, 오, 공속. 아, 나 얘 공속 빠른 애였구나. 난 얘 무슨 얘인지 몰랐는데, 그냥 사람들이 좋다 좋다 하길래 좋은 얘로 알고 있었는데, 공속 빠른 얘구나. 어, 뭐지, 이거? 되게 징그러운데? 안 먹을래. <laughs> 안 먹을래. 예, 똥파리들.
뭉쳐라! 인큐 나오면 게임 끝난다고요? 인큐가 뭐지? 그 박스 같은 건가? 어쨌든 그만 들고 바로 갑시다. 아, 얘 뭐지? 얘 뭐야? 처음 보는데? <laughs> 아, 왜 이렇게 새로운 거 생겼나? 아이작 업데이트 좀 하던데. 아! 어. 오! 와! 아니, 이거 어떻게 피해? 아. 어. 아, 똥 개 많아. 어, 더러. 어, 근데 몸이 약하다, 얘들은. 별거 다 생겼네. 예, 똥 밟는다고 아, 아프지 않겠지? 아, 돌리, 돌리, 돌려야죠? 뭐지, 이거? 별로 그 딱히. 오케이, 가자. <laughs> 되게 좋은 건 아니네. 나의 총알을 똑같이 발사해주, 해주는 인큐? 아, 나랑 똑같은 공격을 하는 펫! 오케이, 뭔지 알아들었어요. 이 지렁이들. 지렁이들, 지렁이들. 지렁이들, 지렁이들, 지렁이들. 오케이, 잡고. 지렁이들, 지렁이들. 아, 뭐야, 이게 왜 맞아? 아니, 이게 에임 보소. 아, 개쩌네. 그만 대, 그만. 아, 에임 좋은데? 가자. 아, 진짜. 좀 바로 그냥 황, 황금방 따라하고 나오면 안 되나? 아, 근데 뭐 게이지도 없는데, 그쵸? 다잉라이트는 나오면 할 겁니다. 당연히 하죠. 메인 컨텐츠인데. 첫! 탈, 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 아, 어디가, 어디가, 잘가. 오케이. 예, 가고, 좋았어. 황금, 황금, 황금방. 황금방이야. 근데 상점이 두 개네? 뭐지? 짠! 저, 이거, 동전 먹으면 저, 잠, 어, 뭐야, 오니? 저, 저 동전 먹으면 행운 가끔 오르던데. 먹어야지. 안 좋든 말든 제가 먹겠습니다. 오케이. 이빨, 이빨 나간 거. 예, 이거 동전 먹, 동전 많이 먹어야 되겠다. 동전 먹으면 가끔 행운, 행운 오르더라고요. 오케이, 와, 이빨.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야하. 오케이. 어우, 좋아. 색, 색돌은 안 보이나? 아, 잠시만, 얘들 불타면 안 되는데? 어, 어. 오케이. 와, 이빨 개쎄. 어, 뭐야, 여기 꼈는데? 뭐야, 얘는? <laughs> 이게 뭐지? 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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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오케이. 어, 알약이다. 이거 어디요? 아니! 하. 좋았어요. 악마왕을 노리자. 솔직히, 악마왕은 악마방은 솔직히 전판에는 크람 나와가지고 망했어요. 가자. 아, 얘 오케이. 뚱돼지. 얘 뚱돼지 뛰기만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작게 작게. 발사만 하나? 발사만 하였나? 아, 발사만 한 얘구나. 아, 극혐. 아, 오케이. 아, 뭐야, 두 가지인가? 아, 모르겠다. <laughs> 아씨. 어쨌든 어쨌든 검정색. 아, 제발 다음 악마방 좋은 거 나오게 해주세요. 착하게 살게요. 몬스터 한 마리도 안 죽이고 좋게 살게요. 오케이, 가자. 오늘 아크 서바이벌 안 해요. 오, 뭐야. 아, 이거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들어가자. 제발. <gasps> 오, 아주 좋은, 아주 좋은 거, 아주 좋, 아주 좋은데. 음, 왼쪽 먹고 돌려야 되겠죠? 왼쪽 먹고, 왼쪽 먹고 돌리기. 음, 이제 남 먹고 돌려야지. 하! 김피. 아, 친구야. 친구야. 아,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 공격속도 오르네. 저희 갑시다. 아니, 뭐, 그냥 뭐, 무난하네요. 음, 무난, 무난 그 자체. 음, 진짜 무난. 뭐 특별한 것도 하나도 없네. 특별하지 않으니까 특별한 것 같은데. 과연! 와, 역시 촉이 좋았다. 근데 열쇠가 안 나왔네. 근데 댐지는 세겠죠? 와, 좋아. 아, 좋았어. 아, 드디어, 드디어 나도. 아, 드디어 나도. 아, 오케이. 열쇠. 아, 열쇠 없네. 아, 폭탄은 여섯 개나 있는데. 아, 드디어. 아, 편하다. 아, 편안. 편안. 어, 근데 이빨도 뚫어버리네, 그냥. 그러니까 샤스도 빨라가지고. 오, 안녕. 어, 안녕. 볼에, 볼이랑 눈썹에 살찐 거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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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오케이, 오케이. 오, 왜 갑자기 터져? 오케이, 열쇠. 아래로 내려가서 황금방 갑시다. 이거 먹, 먹지 마. 먹어야죠? 어, 지금 그냥 먹을래. <laughs> 자, 잠시만. 좋은 건가? 아, 잘 모르겠는데. 그냥 먹었는데. 네. 폭탄? 폭탄? 어, 어, 먹으면 안 돼. 오, 두 개나 있다. 예, 그러면은 보스방이나 황금방 두 번 돌릴 수 있겠는데, 괜히 먹었네요. 음, 아, 그냥 한번 먹어봤어요. 뭐, 간지나네요. 그쵸? 해, 해골의 불개, 룩, 룩. 오케이? 아, 뭔 망해! 이런 거 가지고. 무기 하나, 이거 하나 잘못 먹었다가 망하면은 뭐야, 뭐야, 아니, 뭐, 이게 뭐야. 뭐지, 터졌잖아, 방금.
방금 터졌잖아요. 뭐야? 오, 와, 뭐야! 어, <laughs> 나, 뭐, 어, 나 방금 돌렸어. 나 뭔지 몰랐어, 방금. 오케이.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뭐야, 이거. 얘 뭐야? 뭐가 돌려야 되겠죠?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얘 별로 안 좋은 기억이야. 뭐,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안 좋은 기억이 있어요. 이제 돌려, 돌려. 네! 책, 책. 먹고. 자, 열려있어라. 열려있으면 대박인데. 음, 그럴 일 없죠. 왜 먹었지? <laughs> 아, 아, 몰라. 상점이나 가자. <laughs> 진짜, 아, 어이가 없네. 어, 아, 순간 맹해. 아, 진짜 이거 왜 이렇게 맹해지지? 하면? 약간 멘탈이 망가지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님들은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책방. 책, 책. 오. 어, 여기로. 오케이. 여기 뭐 하냐? 터진 인가? 다르게 터진 이구나. 아, 잠시만. 그러니까 막 날아가는 것만 빨라요 지금. 근데 이거 날아가는 것도 빠르면 괜찮잖아요. 그쵸? 좋게 생각하자. <laughs> 오, 와, 뭐야. 아니, 저게 세 개나 나. 아니, 건전지 개 많이 나와. 그다음 열쇠도 나왔다. 어, 안돼. 돼지, 돼, 아유, 돼지, 박쥐, 돼지. 안돼! 저리가. 박쥐 어떻게 살찌는 거야? 오케이, 먹고. 열쇠 나, 나왔죠? 먹고. 제발 여기서 많이, 여기서 많이 돌립시다, 그냥. 그쵸? 많이 돌리자. 어, 뭐지? 부서진 건데? 부서진 건 안 좋은 걸로 알고 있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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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아, 뭐야, 이거 뭐지? 파란색은 뭐지? 빨간색은 폭탄 다섯 개 주고 스페이스바 무기로 알고 있는데. 예, 뭐 더, 한 번 더 갑시다. 어, 뭐야, 뭐야, 폭탄. 오, 말 뻔했다. 시계 나쁘진 않다고요? 그래요? 근데 난 좋은 걸 원합니다. 썰 먹자고요? 오케이. 그냥 피도 없다. 아니, 너무 느린데, 지금? 캐릭터가 느려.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돈 많이 버세요. 가자. 하...
<laughs> 할 말이, 할 말이 없네. 에이. 폭탄 많으니까 여기 터볼까요? 예, 빨리 감사합니다. 아. 아, 폭탄이 진짜 안 좋은 거였구나. 그냥 터지고 그 자리에 불만 붙네? 어이가 없네. 가자. 오케이. 가자. 오케이. 어? 아니야. 아케이드 안 들릴래. 저기 가면은 시간을 너무 많이 끌어요. 레알 도박에 빠져서. 싫어, 싫어. 오케이. 오, 좋아. 오! 약이다. 아니야, 아니야. <laughs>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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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우, 좋아. 어, 여기 들어가 볼까요? 짜잔. 두 개? 헛, 헛. 맞을 것 같으면 Q 써야지. 오케이. 와우! 두 번 나오죠? 오케이. 아, 이 자식. 아, 얘 싫은데. 패턴 되게 괴랄, 괴랄 맞은 걸로 알고 있는데. 오. 아, 이걸 왜 맞아! 아니. 그냥 잡자. 쓰지 말고. 어. 오, 이 자식이. 지진. 어. 아니. 나도 저렇게 많이 먹으면 지진 일으킬 수 있나? 어, 잠시만. 아! 아! 진짜, 아니, 못 피하겠어. 아, 진짜. 이거 항상 이거 저거 잘 피하려고 움직이고 있는데, 약간 멈추는 이렇게 타이밍에, 돌라는 타이밍에 나와버리면 못 피하겠어요. 오케이, 먹자. 아, 두 대 맞았네. 괜찮아. 소라트 본전 이죠. 뭔가 손해인 것 같지만. 어, 뭐야. 아, 아, 움직이면 안 되네. <laughs> 아, 아, 너무 얘들 오랜만에 봐가지고. 아, 오지마. 들어가자. 뭐 있나? 오케이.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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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돌려야 되겠죠? 무조건 돌려야 되겠지? 이거 뭐야, 이거. 뭔지 몰라. 다, 뭔지 모르는데. 오케이. 돌릴까요? 돌릴까요? 근데 도, 못 돌리네요. 돌리, 돌리는 거죠? 그치? 오케이. 근데 지금 나 다이스가 없어. <laughs> 아, 나 뭐, 나 아이템 안 나올 줄 알았지. 아, 그래도 그런 걸 생각해놓고 다녀야 되는데. 아, 뭐 있겠어요? 그쵸? 그쵸? <laughs> 야! 야! 지금 몇, 몇 구피지? 일구피죠? 전판, 전판이었죠? 목걸이는. 일구피. 어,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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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냠! 오케이. 구피 색각. 진짜 구피 나왔으면 좋겠다, 좀. 근데 지금 악마방 원래 전에 나왔는데, 씨, 아이템, 아이템, 뭐지? 그 이상한 거 나와가지고, 씨.